이번 문제도 우리가 신뢰구간의 길이를 이용한 문제가 되겠죠. 신뢰구간의 길이 현재 B-A가 바로 신뢰구간의 길이가 되겠는데요. B-A는 2배 95%라고 되어 있나요? 문제에서 95%니까 1.96을 쓰면 되겠죠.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루트 n은 현재 n이 나와 있나요? 현재 n은 안 나와 있네요. 루트 n 그대로 있겠고요. 시그마는 현재 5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제 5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 이것을 그러면 우리가 보게 되면 이것은 루트 n분의 19.6이 될 수 있겠네요. 이것은 루트 n분의 19.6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비용과 수익이 나왔는데요. 수익이 비용보다 더 크다고 돼 있네요. 자, 우리가 이것을 알기 위해서 B-A분의 2를 봐야 되겠습니다. B-A분의 2를 보게 되면 이것은 19.6분의 루트 n의 2배가 되는 거니까 이것은 9.8분의 루트 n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우리가 보겠습니다. 비용은 현재 10n이 되겠고요. 수익은 이제 10에 9.8분의 루트 n 이렇게 되어 있는데 수익이 비용보다 더 크게 된다고 되어 있네요. 이렇게 크다고 되어 있겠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계산해서 정리하게 되면 양변에 로그를 씌워보겠습니다. 이제 로그 10n은 로그 10에 9.8분의 루트 n 이렇게 되겠죠. 이쪽은 이제 우리가 1 더하기 로그 n이 되겠고요. 이쪽은 우리가 9.8분의 루트 n 이렇게 되겠죠. <laughs> 자, 우리가 이제 이게 나와 있네요. 자, 1 더하기 로그 n분의 루트 n이 우리가 이쪽으로 몰리게 되면 이쪽에다 우리가 9.8만 되면 되겠죠. 여기는 그럼 우리가 9.8 이렇게 되면 되겠는데요. 9.8보다 크게 되는 값은 현재 우리가 1800 되겠죠. 우리가 n이 될 수 있는 값은 우리가 그러면 n은 1800이라는 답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3번 될 수 있겠습니다.